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 이렇게 집에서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. 저는 원래는 집에서 영상을 찍어본 적이 예전에 그 불닭볶음면 영상 찍었을 때 말고는 찍어본 적이 없는데 오늘 이렇게 한번 찍게 되었습니다. 첫 번째 이유는 어플이 있기 때문입니다. 어플 때문에 메이크업을 하지 않아도 제 원래 얼굴보다 훨씬 더 낫게 이렇게 보이게 하네요. 그래서 찍게 된 거고요. 용기를 좀 낸 거고, 두 번째는 저희 그 와이프님께서 내일 그 외할머니 댁에 벌초를 도와주러 가기 위해서 자리를 비우셨습니다. 그래서 저 혼자 집에 있게 되어서 찍게 되는 거고요. 물론 저희 그 꾸미꿍스는 함께 합니다. 꾸미꿍스는 함께 하죠. 그치 꾸미꿍스, 꾸미꿍스, 왜? 저기 보이시죠? 보이시죠? 예, 저기 꾸미꿍스가 함께 하긴 합니다. 어쨌든 제가 이렇게 영상을 찍는 이유는 우리가 살아가면서 도전이라는 걸 하게 되는데 그 도전에 관해서 얘기를 좀 해보고 싶어서입니다. 제가 지금부터 여러분들께 드리는 얘기가 혹시라도 도전을 하고는 싶지만 망설이는 분들께 도움이 좀 될까 해서 말씀드리는 겁니다. 이건 다 제 얘기입니다. 저는 일단은 성격이 좀 소심한 성격이고 무언가를 시도하거나 도전하는 데 있어서 생각이 많고 걱정이 앞서는 스타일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. 유튜브를 가지고 말씀을 드리자면 제가 유튜브를 시작하기 전에 했던 가장 큰 걱정이 뭐냐면, 제가 혹시라도 유튜브 영상 촬영하면서 말 실수를 했는데 그걸 알아차리지도 못하고 제가 업로드를 했을 때 그게 저한테 가져올 큰 후폭풍에 관해서 걱정을 많이 했습니다. 문제를 일으키진 않을까에 대한 생각이었던 거죠. 결론을 말씀드리자면 제 채널을 구독하지 않습니다. 사람들이. 구독자가 거의 늘질 않습니다. 그 다음에 영상 조회수도 그렇게 올라가진 않습니다. 그러니까 결론은 제가 처음에 했던 그런 걱정들은 기우에 불과했던 것들입니다. 그냥 시작했으면 되는 거였죠. 물론 제 컨텐츠가 안 좋기 때문에 조회수가 안 느는 걸 수도 있겠지만 어쨌든 결론적으로 제가 생각했던 것들은 기우에 불과하다는 거죠. 그냥 시도했으면 되는 거였어요. 혹시라도 시도하기 싫어서 핑계됐던 게 아닐까라고 생각을 해봅니다. 두 번째는 뭐냐? 인스타그램입니다. 인스타그램은 정말 사람들이 그냥 일상을 올리고 싶어서 시작을 하는 거죠. 근데 저도 그냥 그렇게 시작을 했으면 되는 겁니다. 뭐 딱 특별하게 재밌는 일상은 아니지만 그냥 뭐 생각나는 대로 올리거나 했으면 되는 거였어요. 근데 일단은 원래 사진 찍는 걸 그렇게 좋아하는 성격은 아니었기 때문에 인스타그램을 하기도 싫었던 거고, 두 번째는 뭐냐면 혹시라도 저한테 DM이 많이 와서, 학생들한테 DM이 많이 와서 제가 좀 곤란해지지 않을까에 대한 생각을 했었는데, 제가 인스타를 시작한 지 2개월 정도가 됐는데 저한테 온 DM이 열 몇 개밖에 안 됩니다. 그것도 전부 다 그냥 성적 잘 나와서 감사하다 라는 DM이었습니다. 저희는 원래 카톡으로 질문을 받기 때문에 당연히 그쪽으로 질문을 할 건데 왜 제가 DM 때문에 괴로워질 거라고 생각했는지 모르겠습니다. 결국 기우에 불과했다라는 겁니다. 제가 걱정했던 그런 일은 일어나지 않았습니다. 세 번째, 서평입니다.
저는 책 읽는 걸 좀 좋아하는 편입니다. 뭐 책을 많이 읽는다고 할 수는 없겠지만 어쨌든 책을 읽는 걸 좀 좋아하는 편이고, 책 읽는 것보다는 책을 사 모으는 걸 조금 더 좋아하는 것 같긴 합니다. 어쨌든 아침에도 책을 읽고 그 다음에 자기 전에도 책을 읽습니다. 그리고 책을 읽고 난 다음에 제 에버노트에 제가 책 읽은 내용들을 기록을 합니다. 뭐 좋았던 부분, 줄 것 같던 부분들을 옮겨줬고 제 생각도 적고 합니다. 그걸 이제 뭐랄까 서평을 통해서, 블로그의 서평을 통해서 조금 더 공개적으로 해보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습니다. 그렇게 하다 보면은 제 글도 다듬을 수 있고, 그 글을 다듬는 것 자체가 제 생각을 조금 더 뭐랄까 정화해서 내보낼 수도 있고, 뭐 그런 말솜씨도 좀 좋아질 수 있고, 그런 생각 때문에 일단은 시도를 해보려고 했는데 걱정이 앞섰습니다. 제 못 쓰는 글을 누군가 평가하지 않을까, 비난을 받지 않을까에 대한 걱정이 앞섰습니다. 기우에 불과했습니다. 아무도 제 글을 읽지 않습니다. 제 글을 읽는 사람은 저밖에 없습니다. 제가 수정하기 위해 한 번씩 들어가는 거 말고는 제 글을 읽는 사람이 없습니다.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냐? 여러분들 하고 싶은 게 있으면 시도하세요. 읽는 건 없습니다. 성장할 뿐입니다. 그러면 저희 다음에 뵙겠습니다. 안녕.